안녕하세요. 파트너 채널의 호스트 정린입니다. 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인데요. 음, 멋진 할머니 할아버지의 자녀 양육법이죠. 코칭을 어떻게 하면 잘할까? 우리 아이가 아, 홀로서기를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은 가르침을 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자, 우리 다름을 인정하자고 했고요. 그리고 칭찬으로 그 아이가 우리에게 마음을 열게 하자고 했어요. 칭찬을 많이 하고 인정해주는 사람을 싫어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게 충분히 마음을 말랑말랑하게 해놔야 우리가 하는 이야기를 받아들일 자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름 인정하고 칭찬하고 그리고 함께 어떻게 하면 서로의 관계를 좋게 하는, 어, 가정 환경을 만들지는 오늘 이야기에 어, 있습니다. 실천 강령 만들어 보는 거예요. 가족회의를 통해서 실천 강령을 만들어 봅니다. 각 구성원마다 세 가지 정도를, 어, 매일매일 해야 하는 것들을 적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이의 좋은 생활 습관을 주기 위해서 세 가지 강령을 만들어주는 거죠. 첫 번째, 침대 정리하기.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이불 속에서 쏙 나오고 침대 정리 안 하는 것을 당연시 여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 기지개 펴고 침대 정리를 반드시 하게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뭐가 있을까요? 뭐 책상 정리도 좋고요. 아니면은 씻기. 네. 어, 남자아이들은 특히 씻기를 싫어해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은 최소한 샤워가 됐던 씻기를 하도록 하는 거죠. 세 번째는 책 읽기? 네, 뭐 만화책 보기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어떤 책이든 책 읽기 또는 독서하기 말고 숙제하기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구체적으로 세 가지 정도를 적고 역시 줄노트에다가 칸을 만들어서 엑셀 파일로 만드셔도 좋아요. 그래서 누구누구의 일일 to-do list 해서 책 읽기, 씻기, 어, 침대 정리하기 이렇게 해서 매일 월 Monday to Friday 또는 토요일, 일요일까지도 적으셔도 좋습니다. 체크를 하는 겁니다. 오늘 했다면 체크, 체크, 체크. 화요일 침대 정리 체크. 못한 거는 비워두시면 되죠. 아니면 꽃표. 네, 이렇게 해서 일주일 동안 가족 모두가 얼마만큼 실천을 했는지를 마지막 회의 때 응원하고 칭찬해주고 보상을 해주는 겁니다. 체벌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끝까지 온전하게 습관이 될 때까지 꾸중과 체벌이 아닌 칭찬을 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일주일 중에 침대 정리를 세 번밖에 안 했어요. 엄마, 아빠 또는 할머니께서 보시기에는 너무 부족하죠. 그런데 아이에게는 어떻게 하셔야 된다? 칭찬하셔야 된다는 거. 와, 우리 누구누구가 이렇게 많이 했네. 세 번씩이나. 와, 너무 잘했어. 다음 주에는 더 잘하겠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씻기도 마찬가지예요. 일주일 중에 두 번만 씻었어요. 이렇게 많이 씻었단 말이야? 일주일 중에 두 번? 와우, 다음 주에는 세 번, 네 번 더 많이 씻겠는걸? 와, 칭찬해, 대단해 라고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역시 책 읽기. 책 읽기도 아이가 혼자 하기 쉽지 않죠. 식탁 테이블에 온 가족이 둘러앉아서 시간을 정해놓고 함께 책 읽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숙제를 해도 좋고요. 아니면 온전히 책 읽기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할아버지가 읽는 책, 할머니가 읽는 책, 아이가 읽는 책 다르지만 그렇게 같은 시간에 삼십 분, 이십 분 또는 십 분이라도 함께 책을 읽는 거는 굉장히 안정감을 주고 자신감도 주고 뿌듯함까지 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함께 하기 때문에 체크도 되겠죠. 책을 제대로 안 읽는다고 자꾸 눈치를 주셔서는 안 됩니다. 아이가 그 자리에 앉아서 책을 펴놓고만 읽고 단 한 줄을 읽더라도 인정하고 칭찬하셔야 됩니다. 처음부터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지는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그것조차도 힘들어한다면 돌아가면서 자신의 책을 한 줄 한 줄씩 읽어도 좋습니다. 소리내서. 아니면 똑같은 책을 가지고 한 줄씩 읽어도 괜찮겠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우리 아이의 독서 실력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린아이가 책을 읽지 못할 때는 어른들이 잠자리에서 책 읽어주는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아이가 지켜야 하는 실천 강령, to-do list, 그 다음에 할머니가 지켜야 하는 to-do list. 할머니 같으면 뭐 맛있는 주스 만들어서 꼭 먹기, 삼십 분 운동하기, 또는, 어, 책 말고 또 영어 공부하기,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to-do list를 해서 체크를 하고, 할아버지도 to-do list를 세 가지를 적어서 매일매일 하는 것을 체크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온 가족이 자신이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스스로가 어, 독립적으로 그리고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습관을 들이게 하는 거니까, 아, 모두가 함께 공유하면서 응원해주고 칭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보상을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온 가족이 함께하는 실천 강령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한번 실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